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들. 자, 파워로직스가 초전도체라는 테마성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추가적인 상승이 있었다가 이 논문이죠. 논문에 대해서 검증이 지금 안 되고 있는 과정이어서 엄청나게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. 자, 그 이후에도 지금 조정장이 계속되고 있는데 지금 파워로직스 주가 자체는 위에서 이렇게 테마성이 붙은 이 부분은 좀 잘라주셔야 됩니다. 왜냐, 이 초전도체라는 게 정말 좋은 테마성이고 좋은 재료긴 해요. 근데 이제 파워로직스 우리 주주분들은 어, 초전도체라는 테마성보다는 앞으로의 주목할 부분들이 충분히 있습니다. 충분히 어, 반등이 가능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테마성에만 너무 목매지 마시고 또 한 번의 어, 투자에 대한 재료성들을 제, 어, 제 영상과 함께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파워로직스 자체가 바로 이 폐배터리 시장에 지금 뛰어들었죠. 자, 이 폐배터리라는 것 자체가 지금 당장에서는 이 폐배터리가 지금 이렇게 뭐, 어, 테마성도 없고 주가 상승 여력도 많이 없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, 이 폐배터리라는 거는 지속적으로 상승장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지금 일 년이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뭐 사, 오 년까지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시장이에요. 왜냐? 이 미국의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인해서 이 전기차 시장이 육십칠 퍼센트까지 지금 끌어당겨야 되죠. 근데 지금 전 세계 완성차 가동률이 지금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 팔 퍼센트. 자, 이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이 와중에도 이 로봇이라는 지금 섹터 자체도 다시 한 번 더 불이 붙기 시작했죠. 그래서 로봇에도 뭐가 들어갑니까? 배터리가 들어가고 전기차에도 뭐가 들어가요? 배터리가 들어갑니다. 이 배터리는 초전도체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계속적으로 폐배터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배, 배터리 수명이 길어봤자 뭐 일 년에서 사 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배, 폐배터리 시장은 정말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죠. 지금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이 가동률에도 이 배터리라는 이 폐배터리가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이 육십칠 퍼센트까지 끌어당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폐배터리 시장은 당연히 성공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입니다. 그래서 이 파워로직스에 대해서 폐배터리에 대한 재료성을 충분히 확인을 좀 하시고, 제일 중요한 게 이 파워로직스에 대해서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투자 정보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자, 바로 나옵니다. 이 파워로직스 베트남에서 중대형 배터리팩 양산, 파워로직스 올해 중대형 배터리팩 사업의 본격화를 시작한다라는 이렇게 이 배터리 팩에 대해서 지금 나오고 있죠. 그래서 파워로직스는 지금 배터리 팩에 대해 이렇게 관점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, 이 베트남에 대한 수주 잔고 자체가 엄청나게 지금 몰리고 있어요. 왜냐, 이 베트남 자체가 어떤 곳입니까? 이 무역하기가 정말 좋은 곳이에요. 바다로 나가기 정말 좋은 곳이기 때문에 이 배터리 팩에 대한 이 수주장, 수주가 계속적으로 쏟아지고 있는 부분들이죠. 자, 그러면서 이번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. 파워로직스 일 년 최고치에 지금 경신한 상황이죠. 그래서 이렇게 폐, 폐배터리와 배터리 팩에 대해서 이제 집중을 좀 해본다면은 지금의 주가 흐름 자체는 어느 정도의 초전도체라는 기대감이 빠지면서 생긴 상황이고, 자, 이, 이제는 이 배터리 팩과 이 폐배터리 사업으로 인해서 또 한 번의 주가의 상승력 그리고 기술적 반등으로 만 육천 원 이 정도까지 반등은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
자, 파워로직스 자체가 제가 팔월 일일 때 이렇게 신호 추천 좀 한번 드렸었죠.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이평선과 함께 제가 설정한 화살표 신호가 겹쳐준다면은 상승 여력이 아주 강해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, 자, 그때 추천 매수가 칠천 원, 추천 매도가 만 천 원, 예상 퍼센트 범위 이십 퍼센트 안으로 잘 매도하세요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자, 만 천 원대까지 정말 무난하게 잘 올라줬고, 이런 거 포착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나눠드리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다른 번호로 연락 주시면 안 됩니다. 숫자 팔이라고 주셔야 돼요. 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이 시크릿 종목입니다. 자, 정말 조용한 종목이죠. 자, 이 종목 자체가 십이월 달 안으로 약 칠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주가도 완전히 바닥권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N자 파동을 이용을 해서 이 매집량도 엄청나게 좋은 부분들이고, 이 바닥권을 형성을 하면서 오일선 추세도 엄청나게 좋죠. 앞으로의 전망과 이 테마성까지 뛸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빠르게 진입을, 어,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시크릿 종목 자체가 유월, 칠월에 정, 어, 정리했던 저희 시크릿 종목이 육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었죠. 그래서 이번에도 칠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들고 왔으니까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빠르게 진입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파워로직스에 대해서 이 주가의 흐름을 이제 좀 알-, 살펴봐야겠죠. 그러기 위해서는 이 알에스아이 멀티 차트를 좀 봐야 되는데, 자, 우선은 제가 설정한 구간 밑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. 선들이. 그래서 지금 과매도 구간이다라고 좀 볼 수 있죠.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수 타점은 찾을 수 없지만, 이 폐배터리 시장과 이 배터리 팩에 대해서만 좀 생각을 하면은 지금도 완전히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다. 그래서 매수를 저는 조금씩 조금씩 추천을 좀 드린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제일 중요한 게 이 추세선과 추세 지속선입니다. 자, 추세선 자체는 제가 설정한 이 라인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이 보합적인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, 이 추세 지속선 자체도 지금 데드 크로스한 상태에서 놀고 있죠. 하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당연히 이 프리미엄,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 자체가 빠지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, 이 충분히 이제는 이 추세 지속선 자체가 올라와줄 골든 크로스를 할 과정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왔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, 이 지속선을 좀 보면은 팔월 초에 올라왔던 추세선이 거의 팔월 중순까지 올라와 있죠. 지속선도 팔월 초부터 팔월 중순까지입니다. 자, 팔월 초부터 팔월 중순까지 야, 이 정도의 어, 주가의 흐름은 충분히 이 알에스아이 이 백분율 차트만 봐도 알 수가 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, 또 이 파워로직스가 이렇게 어, 라인 위로 치고 올라올 때, 그리고 어, 이 골든 크로스를 할 때는 제가 영상으로 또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그때도 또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파워로직스가 이렇게 빨간 색깔 급등 신호를 이용을 해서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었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이 급등 신호가 제일 중요하다고, 이 터져줬을 때 무조건적으로 담아둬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, 이런 급등 신호가 뜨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?
자, 다들 이 금양 아시죠? 금양. 자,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. 자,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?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. 자, 그러면서 이 파동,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자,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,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, 자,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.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. 자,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, 이 오일선, 이 오일선이 확 꺾일 때, 이 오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십일선과 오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. 자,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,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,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. 자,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또 이 우리의 우량주, 이 대형주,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신호, 이 상승 전신호가 지금 맞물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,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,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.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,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져주면서 이 십만 원 하던 주식이 자, 최고가 이십팔만 구천 원, 이십팔만 구천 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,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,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자, 그런 것처럼 이 파워로직스도 충분히 한 번 더의 빨간 색깔 급등 신호를 이용을 해서 이 기술적 반등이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화살표 신호랑 이평선 수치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가지고 계시면 정말 좋으신 게 본인들 에이치티에스나 모바일 딱 키시면은 신호들이 바로바로 떠 있으니까 대응하기가 엄청나게 편하시겠죠. 자, 그러면서 이 빨간 색깔 급등 신호나 신호가 이렇게 겹쳤을 때만 들어가셔도 어느 정도 상승 추세 느끼면서 좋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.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제가 이 설정하는 것까지 다 같이 알려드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들 설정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앞으로의 추세와 이 재료성을 좀 확인을 했으니까 이 동향을 좀 봐야겠죠. 지금 외인들의 수급량들이 많이 저조한 부분들이 있었는데, 자, 이 순간에도 어떤 섹터, 이 초전도 섹터가 좀 붙었었습니다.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초전도 테마가 좀 많이 줄어들면서 이 외인들이 삼십만 주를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한 부분들이 있죠.
이 외인들은 초전도 테마가 없어질 때마다 오십만 주 이상, 뭐 이십만 주, 삼십만 주, 사십만 주씩 계속적으로 어, 담아두고 있습니다. 이 이유가 이 베트남이죠. 베트남. 베트남에 대한 공장 이슈가 외국에는 계속 계속 뜨고 있습니다. 베트남에 대한 이차전지 폐배터리 상, 어, 사업 그리고 배터리 팩 사업이 지속이 되고 있고 수주잔고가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. 그래서 우리 파워로직스 하면은 여러분들이 자꾸 초전도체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 배터리, 배터리에 대한 파워로직스, 자, 여기에 대해서 자꾸 자꾸 알아보시는 것도 어, 추천을 좀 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이런 파워로직스 자체도 대응을 좀 잘하면 엄청나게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데, 원래 주식이라는 게 절대로 한 방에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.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갑니다. 자, 이런 게 차트예요, 차트. 자, 그러면서 오백 퍼센트, 이 천 퍼센트 수익 내시는 거죠. 자, 그럼 이 파워로직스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? 이 파워로직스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 자료 준비해 놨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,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요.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많이 크죠. 이 초전도체라는 프리미엄도 자꾸 빠지고 있고, 이 폐배터리 그리고 배터리 팩에 대해서 수주잔고도 계속 계속 쌓이, 쌓이고 있고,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보가 많이 없죠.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제가 구월 이십육일 오늘이죠. 이 파워로직스에 대해서 대응 자료를 또 하루하루 새로 쓰고 있으니까 받아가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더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어떤 모멘텀들이 다시 생기고 어떤 추세성이 그리고 어떤 재료성이 자꾸자꾸 붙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선 대응이라고 다시 한번 더 문자 주셔야겠죠. 자, 이런 대응 자료나 이런 화살표 신호만 좀 이용을 해도 어느 정도 좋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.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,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면서 좀 더 좋은 수익 나시라고 제가 이 수식값이랑 검색식, 매매법, 차트 타점 보는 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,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, 뭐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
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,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나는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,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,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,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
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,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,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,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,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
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.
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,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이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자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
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, 이 설정값들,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, 숫자 팔이라고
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